나라가 정상이만, 정상으로만 돌아가도 제가 그런 얘기 드리, 드리지 않습니까? 대한민국의 주가가 왜 이렇게 낮아요? 왜 맨날 이천오백에서 왔다 갔다 하고 이천 밑으로 떨어지지 않을까 노심초사하는 겁니까? 다른 데는, 다른 나라는 두 배, 세 배 오르는데 우리나라는 왜 주가가 그냥 맨날 제자리 하다가 밑으로 푹 꺼졌다가 겨우 올라오나 싶으면 또 푹 꺼지고. 아니, 권력을 가진 자들이 주식시장에 개입을 해가지고 주가 조작이나 하고 조작을 한 게 드러나도 힘세다고 처벌도 안 받고 또 주가 조작하고 이러면 주식시장이 제대로 되겠어요? 제가 전에 얘기했지 않습니까? 삼 부, 제가 한때 꽤 큰 개미였어요. 지금도 쉬고 있는 개미예요. 제가 국회의원, 참 대통령 선거에 떨어지고 먹고 살 길이 막막해가지고 다시 주식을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제가 몇 달 동안 고민하다가 결국은 조선 주식을 샀는데, 근데 마침 제가 또 국회의원에 다시 나가게 돼가지고 국회에 갔더니 당신은 국방위로 가라. 다른 사람들은 국방위 안 갈라 그러니까 빈대 가서 의무방을 좀 내라. 그래서 제가 국방위로 갔더니 저보고 이해충돌이다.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주식을 샀다는데 제가 국회의원도 안 됐는데 주식한테 무슨 내부 정보를. 그래서 그냥 팔았어요. 할 수 없이 십오 퍼센트 손해보고. 지금 보니까 세 배 올랐더군요.